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이제 김장배추하고 이제 김장무를 갖다 이제 심는 시기가 이제 돌아왔죠. 그리고 뭐 중부지방은 지금 아마 이번 주부터 이제 심기 시작할 건데, 어, 밭을 갖다가 좀 빨리 만들어 놓지 않았던 사람들은 조금 아마 요즘에 낭패를 볼 겁니다. 왜냐면 비가 계속 오는 바람에. 그래갖고 우리도 지금, 어, 그 전에 우리는 그래도, 어, 감자 심으면서, 어, 두둑을 갖다가 이렇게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제 큰 문제는 없는데, 아마 다른 분들은 그래도 뭐 다행히 이번 주부터는 비가 이제 소강 상태고, 수요일 날인가 목요일 날 오전에 한번 비 이제 좀 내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비 소식이 없더라고. 그래도 또 이게 언제 또 날씨가 급변해 갖고 뭐 태풍이 또 올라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김장배추 심는 요때 항상 그 장마 끝나고, 어, 이제 늦, 늦, 그러니까 막 가을 장마 달해 가지고 그때 비가 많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밭은, 어, 되도록이면은 좀 미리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안 만들었다면, 어, 김장배추나 무 같은 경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일단 붕사 같은 거, 붕사가 꼭 들어가야 돼요. 붕사. 여기 붕사. 요게 보통 일 킬로그램짜리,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일 킬로그램짜리로 한, 일 킬로그램짜리면 한 삼백 평 정도? 우리는 이제 하우스에 쌈채소나 이런 그 여러 가지 이제 작물을 갖다가 재배를 해서 붕사를 저희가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어, 한 동에 지금 이백 평이니까 뭐 한 요거를 갖다가 세 동에 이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뿌려주는 편이에요, 우리는. 그런데 그리고 붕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복합비료 뭐 한 삼백 평에 한, 한 포 반 정도 뭐 그 정도만 인산가리 이렇게 이제 그런 게 골고루 들었으니까 그 정도만 뿌려도 배추는 웬만하면 뭐 잘 되니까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문제가, 제일 큰 문제가, 제가 이제 여기다가 사진을, 제가 이제 여기다 사진을 이렇게 띄울 거예요. 여기다가 뭐냐면 뿌리혹병. 자, 요, 요 뿌리혹병을 내가 요새 사진을 띄울 건데, 뿌리혹병이 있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뿌리, 뭐냐면 배추가 이래 있으면, 이거 배추 모종인데 배추가 이래 있으면 이 뿌리에 구슬처럼 막 큰 혹이 막 달린 거예요. 뿌리혹병. 그거가 아마 전국적으로 지금 많이 퍼졌어요. 그래서 그거를 백 퍼센트 잡는 약은 없어요. 일시적으로 잡히긴 하지만 또 이듬해 또 발생하고 이러는 게, 예, 이 뿌리혹병이에요. 그나마 그래도 이제 뿌리혹병이 제일 잡힌다는 게 이제 여기 후론사이드. 이 후론사이드를 갖다가, 어, 뿌리가 되는 건 로타리를 치기 전에 이 붕소, 붕사하고 복합비료하고 요거하고 뿌리게 되면 그나마 어느 정도 잡히는 게 이제 뿌리혹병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뿌렸는데도 백 퍼센트 안 잡혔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처방을 해야 됩니다. 어떤 처방을 하냐면, 그 제가 이제 고추에도 많이 사용했던 거 다싹, 다싹을 갖다가, 어, 그걸 갖다가 이제 모종을, 어, 심고서, 이 배추 모종을 심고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한 오 일 간격으로 해가지고 한 세네 번만 이렇게 엽면 시비를 해주면 뿌리에서 뿌리 혹병이 났다 하더라도 그게, 그게 썩으면서, 뿌리 혹병이 썩으면서 이제 새 뿌리가 막 나기 시작합니다. 진짜 다싹 한번 써보세요. 이거 뿌리 혹병 있는 데는 다싹을 한번 써보면 진짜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 농장도, 어, 상추 종류, 그 다음에 이제 엽채류 종류에서 상추, 그 다음에 케일, 그 다음에 적겨자, 청겨자, 이런 쪽이 이제 뿌리 혹병이 많이 생겨요. 배추는 뭐 쌈배추나 이런 거는 당연히 많이 생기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어, 그걸 갖다가 모종을 파종을 하고서 우리가 한 일주일 있다가 일주일 간격으로 해가지고 한 사, 오 일 간격으로 해서 한 네다섯 번을 뿌려주면, 다싹 갖다가 이렇게 엽면 시비를 해주면 확실히, 어, 뿌리 혹병이 잡혀요. 그게 썩으면서 크지를 못하고 썩고 그 밑에서 이제 새로, 새로운 뿌리가 이렇게 뻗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배추가 이런 것들이 그래도 온전하게 이렇게 잘 자라요. 그게 만약에 없다면, 어, 그냥 크다가 뭐 어느 정도 이제 시기에 자라나면 막 진짜 구슬처럼 이렇게 혹처럼 이게 되게 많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 이제 그냥 시들, 햇빛 쨍 나면 시들시들 해가지고 사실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 결국 안 돼, 결국은. 그러니까 혹시 후론사이드를 썼는데도 만약에 이제 뿌리혹병이 또 발생했다 그러면 저희가 한번, 저희는 이제 교-, 계속 경험을 하는 거니까 다싹을 갖다가 한번, 어, 그렇게 엽면시비를 해보면 확실히 효과 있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제가 실질적으로 해보고 실험을 하고 그렇게 해서 잡혔기 때문에 그거는 확실히 효-, 효과가 있으니까, 어, 지역에 따라서 이제 뿌리혹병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걸로 다싹 갖다가 한번, 어, 다싹도 제가 여기다 이렇게 사진 한번 띄워줄 테니까, 어, 그것도 한번, 어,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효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배추 심는 가격은 보통 저희는 이제 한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해서 이렇게 심어요. 여기 지금 삼십 센티미터 구멍을 딱 뚫어 놨는데, 우리가 이제 왜 삼십 센티미터, 이게 간격이 너무 넓으면 이제 배추 잎이 너무 두껍게 되잖아요. 커져, 통이 커지고 그러면 사실 우리가 흔히 말하잖아요. 갓이 너무 두껍고 통이 너무 크면 김장할 때 맛이 없다고. 맞아요. 맛이 없습니다.
우리가 음식점을 또 오래 했잖아요. 배추김치를 많이 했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확실히 결과가 이게 그 이파리가 두껍고 이러면 맛이 없어요. 가시 얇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송탄 쪽, 평택에 보면 송탄이라고 있는데 송탄 쪽에 보면 알배기 배추 완전히 거기가 전문 재배단지예요. 거기는 이제 알배기 배추를 갖다가 두둑을 약간 넓게 해가지고 비닐을 안 씌워요. 거기는 비닐을 안 씌워가지고 어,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줄씩 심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두 줄씩 이렇게. 그 결국 두 줄씩 심는다는 거는 배추가 완전 송이 꽉 찼어도 이게 통이 그렇게 크지 않는다는 거예요. 크지 않으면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밑두방치를 잘라내고 껍데기를 까서 이제 여기 십 킬로그램 박스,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박스에다가 딱 여덟 개를 담아서 이제 출하를 하는데, 겨울에 이제 그거 먹으면 완전 속노란 그 저기 알배기 배추 마트에 가면 그거 팔잖아요. 그 되게 맛있잖아요. 그게 이제 보통 송탄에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재배하는 거 한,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아마 송탄에서 재배하지 않을까. 송탄 쪽에 뭐 진위면 쪽에 보면 어, 그 완전 그 비닐하우스 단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보통 알배기 배추를 많이 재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좀 자랐다. 그러면 자랐을 때 이제 배추가 이제 비가 많이 온다던가 뭐 그다음에 이제 잎이 좀 약간 힘이 없다 그러면 여기 대우에서 나온 노그로 요거 요거 자, 요것도 또 요게 이제 어떤 역할을 해주면 어떻게 하냐면 생육을 이렇게 억제를 해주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결구 증진이라든가 품질이라든가, 그러니까 잎이 너무 확 웃자라는 걸 갖다가 물이 많고 이러면 당연히 웃자라잖아요. 그러면 웃자라는 걸 갖다가 이게 이제 이거를 치게 되면 약간 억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억제를 해주면 당연히 이제 결구가 생기면 동그랗게 이쁘게 생기는 거죠. 이게 안에 속 꼬배기가 자라는 거죠. 이게 이걸 치게 되면 그러니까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이거를 치게 되면 어, 이파리가 가시 어, 총총총총 얇으면서 이렇게 결구가 되기 때문에 발을 딱 갈랐을 때 속이 완전 노래지는 거죠. 그런 효과를 갖다가 여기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불청객 뭐냐? 병충해에서 벼룩벌레. 야, 이거 완전 진짜 지겹죠. 우리도 지금 이게 모종에 지금 벼룩벌레가 와가지고 어, 요 구멍이 숭숭숭 뚫렸어요. 이게 뚫렸는데 어, 그래도 몇 번 지금 한 세 번 정도 쳐줬어요. 근데 이제 벼룩벌레 같은 경우는 이 여기 말루포하고 다이오톤 요 두 개로 쓰는데, 요게 지금 어, 배추나 어, 겨자채 이거를 이제 피 등록이 돼 있는 거예요. 그, 아, 다이아톤 이게 문제는 또 모종 때 아니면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이거를 갖다가 어, 약을 갖다가 좀 과다 쳤다. 그러면 이게 <laughs> 여기 안에 요 속에 있는 요 여기 꼬갱이가 그냥 싹 타버려요. 녹아버려요, 이게. 그래서 이 다이아톤이나 벼룩벌레 사용하는 거, 다이아톤이나 말루포 이거를 갖다가 벼룩벌레를 갖다가 잡을 때는 정량을 정확히 차서 한 세네 번은 한 사 일에 한 번 간격으로 해가지고 세네 번은 반드시 그렇게 쳐줘야 돼. 이게 진짜 잘못해갖고 모종 때도 우리가 이제 벼룩벌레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번에 잡겠다고 좀 과다하게 쳤다라면 모종이 완전히 망가져요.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좋은 약이긴 하지만 확실히 과다하게 치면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약 칠 때는 반드시 정량을 꼭 쳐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이거 참 진딧물. 진딧물도 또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면 모종을 갖다가 이제 만약에 이렇게 심어놨다. 심었다 그러면 어, 뭐 좀 양이 얼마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세티스가 이제 진딧물 그 잎재거든요. 그, 그거 갖다 이렇게 툭툭툭 여기에 조금 더 이렇게 뿌려주면 뭐, 뭐 한 백 개나 뭐 오십 개나 이렇게 얼마 안 치면 그런 식으로 쳐주면 이게 이제 진딧물 같은 게 땅 속에 숨어있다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쳐주면 굳이 약을 안 치고, 음, 어, 진딧물을 갖다가 잡을 수 있는 그 방법이에요, 그게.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갖고 진딧물 잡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무 심을 때. 자, 무 심을 때 보면 요거는 지금, 어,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사용했던 무입니다. 그리고 이걸 어디다 보관하냐? 냉동에 보관하면 올해도 다시 한 삼 년 정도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동에 보관을 하게 되면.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하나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이거 올해 거도 제가 일단 하나를 샀어요. 올해 거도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해 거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 샀는데, 이걸로 심어도 큰 문제는 안 돼요. 이걸로 해도 잘 됩니다. 잘 되고, 이제 대신에 어떤 분들은 이제 모종을 키워서 이제 배추를 심는다 그랬는데, 그렇게 되면 잔뿌리가 많이 나고 배추가 갈라집니다. 이게. 그건 진짜 백 퍼센트예요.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처음에 귀농해 갖고 몰랐을 때 제가 김장배추를 갖다가, 김장무를 갖다가 모종을 해서 심었어요. 그랬더니 할머니들이 웃더라고. 배추를, 저기, 무를 갖다가 누가 모종을 했다 심자고. 예, 이거는 이제 요런 구멍에 이제 한 세네 개씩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해갖고 뿌려주고서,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이렇게 자라면 이제 어느 실한 놈 하나만 빼놓고 두 개나 이렇게 하나만 놔두고 나머지 이렇게 뽑아주면 배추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배추를 또, 어, 요거는 너무 이렇게 또 간격을 갖다가 넓게 하면 너무 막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좀 두 줄로 해갖고 두둑이 작더라도 두 줄로 해갖고 좀 첨첨 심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 무씨가 사실 아주 몇, 뭐 백 개 이렇게 들은 게 없잖아요. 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여기에 보니까 농협에 갔더니 구천 원짜리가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어, 어느 정도 사용했을 때 씨가 남았다 그러면 버리지 말고 이런 식으로 테이프 봉합을 해서 냉동에 넣었다가 그 이듬해 쓰게 되면 아주 뭐 씨가 전혀 문제없이 잘 납니다. 자, 자 오늘은 제가 어, 김장무, 배추, 어, 심을 때 밑거름 붕소하고 붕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복합비료, 그 다음에 이제 선충, 어, 그 뿌리혹병이 있는 데는 이제 후론사이드, 그 다음에 심고 나서 이제 세티스 같은 거, 진딧물 같은 거 이제 쳐주는 거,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뭐 심고 나서 그때 한번 꼭 보셔야 돼. 밭에 와보면 이 벼룩벌레가 한 서너 마리만 딱 달붙으면 일주일이면 이게 수백 마리가 돼. 수백 마리가. 그러니까 한 심고서 한 삼, 사일 있다가는 이 배추, 김장배추 심은 데 밭에 와보고 벼룩벌레가 있나 없나 해서 예방 차원에서도 좀 약하게 정량을 해서, 어, 한번 쳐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어, 이제 배추가 속이 어느 정도 앉을 때쯤 되면 이런 거 이제 대유, 노그로 이런 것들, 생육 억제, 결구 증진 이런 게 효과가 있는데 이런 것도 한번 쳐주면 뭐 올해 김장배추는 갓도 얇고 속도 꼬갱이도 아주 노랗게 노, 노랭이 노랭이 배추가, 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오늘 김장배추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 솔바위 농원에서 김장배추 밑거름 병충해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